니골라당의 교훈을 좇은 버가모 교회. 책망을 들었죠. 주님의 책망을 들었어요. 계시록 2장 12절로 17절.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밑줄 그으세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알 사람이 없다. 흰 돌을 준다. 흰 돌. 이 천국에서의 생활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다. 우리는 새 이름을 받아요. 천국에서. 오늘 등장하는 이 버가모란 도시는 소아시아 지역에서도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고 예배하는 중심지였어요. 황제 숭배. 아주 우상의 도시. 산 위에 신전을 세우고 그곳에 하나님의 아들 세베스토 신이라 조각했어요. 또한 버가모는 마술의 본고장이에요. 그래서 클레피우스라는 뱀의 전각도 있었어요. 이처럼 버가모는 마귀의 본거지처럼 우상 숭배가 극성맞은 곳이었으므로 주님으로부터 사탄의 위가 있는 곳이란 말을 듣게 된 거예요. 주님은 버가모 교회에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로 나타나셨어요. 왜 이 같은 모습으로 버가모 교회에 나타나신 것입니까? 그들 중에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나타났고 버가모 교회에서 이 같은 자들을 용납했기 때문에 그래요. 버가모 교회가 받은 칭찬은 대단했어요. 순교의 자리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한 사실에 대해서 칭찬을 받았어요. 주님이 증거하신 대로 버가모에는 안디바라고 하는, 안디바, 전설에 의하면 안디바 감독이에요. 감독.
안디바라고 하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이 있었어요. 나의 충성된 증인 안디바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내려오는 전설에 의하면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안디바를 기름이 끓는 가마에 집어넣고 죽이는 과정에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도록 강요했지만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안디바와 함께 죽을지언정 그리스도의 이름을 결코 배반치 않았다고 해요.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이 같은 핍박 중에서 끝까지 승리한 비결은 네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았다는 데 있었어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아야 돼요. 끝까지 붙잡아야 돼요. 시험의 때에도 그 이름을 굳게 잡아야 승리하는 거예요. 환난의 날에도 재앙의 날에도 승리의 비결은 오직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는 일입니다. 책망도 들었어요. 이 같은 버가모 교회는 주님의 책망을 들었어요. 그들이 받은 책망이란 그들 가운데 니골라당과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특별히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동일시한 점에 유의해야 돼요. 발람의 교훈은 구약적인 면에서, 그리고 니골라당의 교훈은 신약적인 면에서 나타내신 말씀이에요. 결과적으로는 동일한 뜻을 갖고 있는 악한 누룩이에요. 악한 누룩. 악한 누룩. 발람의 교훈이라는 건 발람이 우리에게 남겨준 교훈을 뜻해요. 레슨. 발람이란 자는 명예와 탐심 때문에 참 신앙을 저버린 인물로 오늘날 교회에서 발람처럼 명예와 탐심으로 비신앙적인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발람은 하나님 앞에 거짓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분명히 알면서도 그 기도 응답을 위해 기도한다면 이런 기도는 발람의 기도예요. 우리가 발람의 기도 많이 하지 않아요? 하나님 뜻이 분명히 아니야. 그런데도 그 기도 응답, 나를 위해서, 응? 그 기도 응답을 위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응? 하나님 뜻이 아닌 줄 분명히 알아요. 이런 기도는 발람의 기도예요. 발람의 기도. 참람한 기도. 이런 기도 받아줘요? 하나님이? 안 받아주죠. 발람은 하나님이 자신의 의도를 용납하지 않자 결국 이스라엘을 타락시키는 음란한 방법을 발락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이스라엘은 그 함정에 빠져가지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었고 이스라엘로 음행하는 죄를 범하게 만들었어요. 이처럼 사탄의 간교한 미끼로 하나님의 백성을 타락시킨 발람의 경우를 발람의 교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니골라당의 교훈은 어떤 거예요? 니골라당의 교훈은. 이 니골라당의 교훈은요, 초대교회 니골라 집사에 의해서 창시된 이단이에요. 인간의 구원에 있어서 영적인 면만 중요하지 육적인 면을 무시한 데서 나온 무율법주의, 타율법주의적인 구원관을 말해줘요. 즉 니골라는요, 인간의 구원은 영적이기 때문에 육체의 죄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버가모 교회 성도들은 우상의 제물을 먹고 음행을 해도 그것이 자신들의 구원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으로 교육을 받게 돼가지고요, 이 발람처럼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타락시켜버렸어요. 버가모 교회에 들어온 이 같은 발람의 교훈은 결과적으로 버가모 교회 성도들의 생활을 타락시켰고 세속화시켰어요. 주님은 버가모 교회를 사랑하세요. 버가모 교회를 종말의 순교적인 교회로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향하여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고 하셨어요. 회개하라. 우리 주님도 처음 공생애 시작하시면서 뭐라 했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가 중요한 거예요. 회개가. 그들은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른 데서 얻어진 악의 열매에 대하여 철저히 회개해야 했어요. 회개치 않으면 내 입의 검으로 싸우리라고 하셨어요. 내 입의 검이란 뭐예요? 재림하시는 주님의 심판의 검을 말해요. 심판의 검.